안녕하세요, 트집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한 랭커가 거의 칠십 퍼센트 대깨로 한 덱만 플레이하여 챌린저 구백육십 점을 찍은 게임 내역을 발견해 한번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오실험체 트위치 캐리 덱으로 챌린저 구백육십 점 중국 랭커의 대깨 value deck입니다. 이 덱 대부분 알고 계신 덱이고 시즌 초에 한두 번씩은 해본 덱이죠. 근데 최근에 랭게임에서 이 덱 만나본 적 있으신가요? 없죠? 솔직히 저도 없습니다. 그리고 한국 통계를 봐도 이 덱 자체가 없습니다. 즉 아무도 안 한다는 얘기죠. 근데 트위치 덱 은근 보이죠? 지금 트위치 덱은 난동꾼 상징을 먹고 가는 난동꾼 트위치 덱을 제외하고는 거의 잘 안합니다. 통계를 봐도 난동꾼 트위치를 제외하고는 올라온 덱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단 얘기는 누군가 난동꾼 상징을 먹지 않았다면 빈집이라는 얘기죠. 랭커분은 그걸 노린 것 같습니다. 그냥 빈집으로 순방하자. 게임 내역을 보면 진짜 많이 하는데 일 등 많지 않습니다. 받기도 많이 받고 누가 봐도 그냥 순방용 덱입니다. 근데 이 덱으로 점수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챌린저 구백육십 점이나요. 그래서 저도 해봤는데 솔직히 덱 파워는 별로인데 순방은 미치도록 잘 됩니다. 아니, 처음에 해보면 순방도 잘 안되는데 이게 하면 할수록 이 덱이 이상하게 손에 익어 순방이 됩니다. 진짜 이상하고 신기한 덱입니다. 하지만 일 등 뽕맛 원하시는 분 하시면 절대 안되고요. 그냥 잔잔히 점수 올리고 싶을 때 한 번씩 꺼내 먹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렙과 reroll 돌릴게요. 트위치 나왔네요. 올려주고 문도 바이도 나왔네요. 오실험체 완성됐죠? 어? 문도 이성 좋네요. 일단 직스 올려 지배자 받아줄게요. 아이템 넣어주고 이제 앨리스 찾으면 팔렙 구성 완성되죠? 예비 검은 장미 단덱이죠? 기다림의 미학에서 모르가나를 줬네요. 설마 멍청하게 모르가나 캐리 덱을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 안 그랬으면 좋겠고요. 도둑무리 선택해 바이 줄게요. 바이템도 은근 중요합니다. 바이 절대 버리는 기물 아닙니다. 랭커분 내역을 보면 바이템이 거의 항상 들어가 있더라고요. 바이 이성에 캐틀도 나왔네요. 아무도 안 하니 너무 잘 나오는데요. 근데 이게 유일한 장점이 안 겹친다는 건데 난동꾼 상징을 먹은 사람이 있어 겹치면 이기지도 못하고 그냥 박아버리거든요. 그러니 겹칠 것 같다 하시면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중간중간 한 판씩 다른 덱 했거든요.
빈집이라 기물 잘 붙어 사 라운드는 깡패죠? 후반에 힘들 예정이고요. 트위치 페어라 붙이고 그래 갈게요.
我在以我的方式
나왔네요. 쥐돌이.
消灭这个。
귀요미라는데요. 검장단 빈 거네요. 벌써 저렇게 다 찾는 건 반칙 아닌가요? 하지만 사 라운드 안정, 깡패의 귀요미죠? 이상현상 선택 시간이네요. 돈 없으니 이거 먹을게요. 좋은 거 찾고 싶은데 골드가 없네요. 오늘은 이런저런 얘기한다고 시간을 많이 보냈으니 빌드업 및 아이템 소개, 추천 이상현상은 영상 뒤에 남겨둘게요. 이건 처음 보는 덱이네요. 살짝 프리스타일 느낌인데요. 좋은 기물들은 다 때려박은 것 같은데 저런다고 뭐 될까요? 안 될 것 같고요. 문어이성 좋고요.
真相是红线的人说了算。
곡궁 선택해 라이 만들어줄게요. 다행히 모르가나 캐리덱을 안하고 검은 장미단 실코덱을 선택했네요. 딩거가 겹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죠. 저렇게 장미 싸움하다 박느니 저처럼 딸깍딸깍으로 나오는 트위치에서 십 점 먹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 수도 있을까요? 형 이번 판은 삼 등 해볼게. 여긴 코그모 덱이죠? 코그모가 너무 안 붙었네요. 손가락 지읒 빠지게 D키 눌러 코그모에도 value deck에 밀려 순방이고 슬렁슬렁 D키 눌러 트위치에도 순방인데 어떤 덱을 선택하시겠어요?
你想去哪儿呢？
전 코그모요.
你的朋友在哪儿呢？
캐틀 쇼진 줄게요. 어? 요즘 핫한 우르곳 덱이네요. 일 등 아니면 팔 등, 진짜 복불복 덱이죠? 저도 판도라 나왔을 때 몇 번 해봤는데 전 저 덱으로 순방도 못 해봤네요. 이 친구도 못할 것 같죠?
你的朋友在哪儿呢？
그래받고 reroll 돌려 제이스 혹은 모데 찾아볼게요.
我们也当有英雄。
모데 이성 붙었네요. 그러고 보면 제가 처음에 소개해둔 덱 구성이 이상하게 지배자를 안 쓰죠? 이분 게임 내역을 보면 모데카이저를 잘 안 쓰고 앞열 제이스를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해보면서 느낀 건데 그냥 모데 잘 나오면 모데 쓰면 되고 제이스 잘 나오면 제이스 쓰면 되는 것 같습니다. 랭커분도 모데를 쓴 판도 있더라고요. 이제 슬슬 힘 빠지네요. 사절 코르키, 검은 장미단, 딱 요즘 영 티어 덱들만 남았네요. 여긴 검은 장미단 덱이죠? 지금 제가 이 덱을 이길 수 있을까요? 아마 못 이길 거예요. 이 덱의 단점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데 상대가 저렇게 완벽하게 완성을 하면 거의 이기기 힘듭니다. 최종 덱 파워가 쟤들에 비해 좀 낮아요. 그래서 제가 일 등은 힘든 순방deck이라고 계속 말하는 거고요. 근데 다음 주 패치 후에 워익 나오면 진짜 강해질 것 같거든요. 지금부터 슬슬 연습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요. 순방은 진짜 잘하거든요. 또다시 사절deck이죠? 근데 여긴 이성작이 안 돼 이길 것 같은데요. 아, 암베사가 들어왔네요. 이거 배치 못 바꾸는 것도 진짜 너무 후져요. 또다시 검정단 딩거deck이죠? 근데 또 제가 막 약하진 않거든요. 모데도 이성이라.
这里
와우, 이겼는데요? 이거 캐틀 이성 붙이면 일 등 하겠는데요?
你的朋友在哪儿呢？
캐틀 찾아볼게요.
我的可到处都是。
나왔네요, 공주님.
你躲不过皇帝的制裁。
자, 들어가자!
오늘은 실험체 트위치 덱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